다이소에서 엄청난 것이 나왔습니다. 짜잔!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 굉장합니다. 짜잔! 마블 인덱스 노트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루비입니다. 지금 제가 마이크를 들고 있는데 마이크가 소리가 너무 작더라고요. 제가 목소리가 작아서 그런지 이렇게 편하게 말을 하려면 마이크를 이렇게 세워놓고 해야 되는데 그러면 목소리가 너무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이렇게 <laughs> 부득이하게 들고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어떤 것을 제가 리뷰해볼 것이냐. <laughs> 네. 아이고, 다이소입니다. 다이소에서 엄청난 것이 나왔습니다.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마블 시리즈가 나왔습니다. 다이소 마블 시리즈가 제가 알기로는 오늘 오픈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다이소로 달려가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진짜 많이 있었는데요. 저는 늘 그렇다시피 제가 쓸 수 있는 물건들에 한해서 사왔고요. 물건을 하나하나씩 열어보면서 또 얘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게 뭔지 감이 뭐지? <laughs> 이게 뭔지 감이 잡히시나요? 마우스패드입니다. 마우스패드. 이게 근데 너무 커요. 마우스패드 중이라고 써있죠? 이게 사이즈를 말하는 것 같은데 제가 너무 큰 걸 사왔나 봐요. 그냥 사이즈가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막 집어왔어요. <laughs> 막 집어와서 여기 마블 어벤져스라고 써있고 케이스라던가 그런 것도 굉장히 고퀄리티로 나왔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예쁘다. 너무 잘 만들었다. 그쵸? 모양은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것을 마우스패드로 쓰기에는 어떡하지? 일단은 <laughs> 넣어둡시다. 짜잔! 이거는 캡틴 아메리카 모양의 마블 인덱스 노트입니다.
아이언맨입니다. 깨알 마블 마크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 토르입니다. 인크레더블 헐크, 캡틴 아메리카. 전 처음 봤는데 슈퍼 스파이라고 써져 있는 거 보니까 블랙 위도우인가 봐요. 어? 어? <laughs> 마블 인덱스 노트였습니다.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굉장합니다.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사려고 했는데 원래는 하나만 살 수 없었어요. 굉장히 매끈매끈합니다. 너무나 깔끔하고 예쁘지 않습니까? 안에는 펜도 두 종류를 샀습니다. 스파이더맨, 캡틴 아메리카. 요거는 써봐야 알겠지만 어쨌든 지워지는 펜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디자인이 굉장히 다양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취향대로 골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블 디자인 인덱스. 제가 노트, 다이어리, 포스트잇, 펜 이런 거 너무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인덱스도 같이 사왔고요. 또 마지막으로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마스킹 테이프도 사왔습니다. 거기 보면은 텀블러도 진짜 퀄리티가 좋게 디자인이 예쁘게 나왔고 방석이 있거든요. 방패대로 방석을 만드니까 진짜 방패 같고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에 우산도 있었고요. 그거는 근데 약간 살짝 <laughs> 유치한 느낌이 들기도 해서 그거는 살짝 보류를 했고요. 텀블러랑 그다음에 접시랑 머그컵 등등의 다양한 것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이소 가셔서 마블 시리즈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어벤져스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상황인데 굉장히 행복합니다, 지금. 오늘 PC방에서 아이언맨 1을 봤거든요. 정말 짱이더라고요. 아이언맨에 대한 사랑이 엄청 커졌어요. 처음 봤을 때의 느낌을 그대로 전달해드리지는 못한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제가 잘 쓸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합리적인 소비?
합리적인 소비를 한 것 같아서 만족합니다. 다이소 마블 시리즈 진짜 예쁘고 고퀄인 물건들 많으니까 꼭 한번 가셔서 둘러보시고 마음에 드는 물건들 잘 구매해서 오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녹화를 안 눌렀어. 아, 잘 들렸을까?